잡아. 독쳐.
내 거야, 수류탄.
어디야? 뒤, 뒤, 뒤에, 뒤에 있어?
내, 내, 어, 내 뒤.
아, 씨발. 아. 아, 이게 맞아버리네.
아, 두 명 왔다. 아, 살고 싶어. 살고 싶어.
일단 살았어. 야, 이 뒤에 있다. 야, 이쪽에도 있어.
어, 여기, 여기도 있어.
몇 명인 거야?
두 명. 양쪽에 두 명인 것 같은데. 아닌가? 다른 분들인가?
아! 아. 야, 내가 너무, 너무 잘못 들어왔어.
어, 뭐야? 얘 뭐임?
뭐지? 어디서 막 이렇게 동해목적 서해목적 나와?
또 갈래?
그래? 오른쪽 푸시하자. 아, 근데 나 약간 총이 구리긴 해. 뭐야? 야, 쟤 딸핀데?
맞아, 페파파 딸피야.
나도 죽였어.
일단 죽여. 뭐야, 어느 쪽이야?
야, 쟤들, 쟤들 그, 아까 그 깐 데로 다시 돌아왔다. 그러니까, 못 쳐들어올라야 되는 데로 왔어.
어, 한 명 맞았다.
아, 이걸 못 맞추네. 아, 근데 이러면 이제 슬슬 따로 해도 못 되겠는데?
밀래?
밀까?
다시 밀어야지.
홀.
하나 죽었는데, 우리. 밀자.
아, 야, 기다려봐. 아, 저기 갑박 깼어.
잠깐, 혼자.
뭐야? 왜, 왜 레이스 목소리가 들려? 죽였어.
나이스. 다 잡은 거야?
아니? 한, 한 명 더 있을 텐데?
소리. 우와.
공간감작 신상, 어?
와이.
아, 지붕이 쉴드 깔았어.
야.
아, 야, 잠깐만. 아, 나, 나이스, 나이스.
어, 죽였어, 한 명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지붕이 총 쏜다. 나 근데 쉴드, 쉴드 배터리가 없는데?
야, 일단 쟤네가.
쟤, 쟤 살리는 것 같은데?
어, 링 온다. 그래?
야, 다, 다 깨놨어.
풀숲에서, 풀숲에서 살려.
오, 하나 땄다, 하나 땄다. 아, 나 너무 호기롭게 들어왔다.
아, 저거, 진짜, 구발한 위치에 서놨네.
쟤 다 살았나?
야, 사, 사, 도와줘야겠는데?
아, 까비. 다 딸피 만들어 놓긴 했어.
아, 수류탄 내가 맞았어.
아, 까비. 한 명 남았다, 한 명. 아, 두 명 남았네.
나이스.
나이스.
아, 힘이 빠진다.
아, 거의 다 잡았는데. 아, 김한주 공 끝났어. 자.
아, 뭐야, 이거 또, 또 다쳐?
야, 또 링 온다. 내가, 난, 나는, 나 배너로 가야겠는데?
이거 그냥 죽겠는데?
나, 나, 나 못 살려. 야, 하나 잡았다. 하나 누웠어, 여기.
야, 우리 죽어.
너희, 너희 살,
야, 너 죽어.
아, 근데 히트 쉴드 깔걸. 살리고 있길래 쐈네. 내가 누워버렸네.
안 돼.
어, 여기까지인가?
뭔가.
여기까지인가?
아, 까비. 하지만 히트 쉴드가 없죠?
쟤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다.
아, 그니까.
가망 있나? 안 되쥬?
<laughs> 안 되죠?
<laughs>
<laughs>
안 되쥬?
안 되죠?
<laughs> 안 돼, 어?
<laughs> 오. 주사기 열심히 빨면 사나?
에이, 안 되지.
안 돼.
안 되지.
<laughs>
<laughs> 안-
눕혔다, 한 명.
오케이. 야, 병창아 간다.
나도 간다.
아니, 뭐야? 내 옆에 있었네.
아, 씨발. 아.
야, 저, 야, 저거 쌍망센즈 그 사람인데?
아, 진짜?
어.
어!
저거 쌍망센즈 그 사람이야.
걔 핵록이거든.
야, 총알 한 발이다.
야!
아!
너도 싸, 너도 발로 때려.
아!
너도 치- 맞짱 까.
아, 제발, 쌍망센즈 이겨!
<laughs>
아!
아!
죽었다. 아.
아, 왜 이렇게, 어, 하나 맞췄다.
Six complete.
갈까? 띠껍게 플레이하는데.
야, 하나, 피 오십 남겼는데. 근데 나도 오십 남았어.
이런 중이야. 아! 불봉이한테 들켰다.
아, 쟤네 그거 챔피언 분대 같은데?
아, 저번 챔피언 분데?
어.
어쩐지 좀 매섭게 쏘네.
들어가려면 들어가고. 어? 들어가지?
공으로? 야,
어, 쟤 내려간다.
쫓아가자. 야, 쟤네가 이제 저지대거든?
걔 일로 들어갔어.
갑니다요.
야, 한 명 못 갔다. 아, 까비.
아직 날아가고 있는데? <laughs>
<laughs>
아, 개느리네.
뭔가 맞아? 날아가고 있는데.
아, 근데 이거 우리 푸시하는 거 맞아? 우리 뭐 없는데? 자, 저기
그러게 내 입구에 쳐놓은 거 그거 그거 하나 뚫렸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야, 나 쉴드 좀. 나 쉴드 좀. 야, 뒤- 뒤로 뺄래? 우리 차- 부모, 부- 무장이 근거리는 아니긴 한데.
아, 뭐야. 이게 죽네?
어.
아, 순식간에.
아, 뭐야. 아, 뭐야. 얘네 좀 잘하는 애들인데?
어. <laughs> 그러네.
아 뭐야? 화면 눕혔는데 차지 라이플로.
아,
아 차지 라이플 이거 쓰레기총이네.
압박 깼는데 아깝다. 야, 빼. 거기 몇 명 내렸어. 아, 까비.
아, 쟤네 왜 이렇게 호전적이냐?
아, 까비.
되게, 호- 되게 호전적이네.
에잉, 몇 명이야? 저거 뭐지? 역시 이런 거는 같이 내려야 돼.
아
쟤네 잘, 잘 몰려다니. 야, 얘네 약간, 얘네 약간,
우리도 저렇게 해야 된다니까. 아, 원래.
총스스톤. 어 총 없다.
아, 까비. 아,
어디 있어?
한 명 어딨어?
걔 누구냐?
한 명 어딨어?
눕혔다.
나이스. 뭐야 이거.
나머지 하나 어디 갔어? 그 뭐야? 걔 아니야?
얘, 얘 노란갑 그거다.
어, 나이스. 아,
차지 라이플.
형님.
아 선생님 그러시면 곤란합니다.
이런. 걸 째고 있네, 소리 듣고.
아,
괜히, 괜히 푸시하는 건가? 무리하게.
아.
아, 씨발!
여기.
나는 살아나. 다시 살아나는 재미가 있지.
아,
까비. 아, 이래서 접근기가 없으면 힘들어.
좋아. 접근기 없으면 푸시하면 안 되겠군.
저건 찐이야?
어. 야, 너 거기 같이 내렸다, 진아나.
아, 왜 갑바가 나오냐?
어, 눕혔어.
나이스.
네 발 남았어, 네 발 남았어, 네 발 남았어.
Enemy killed. I took care of it, don't worry.
저 총알 있어?
아, 나 총알, 총알, 총알 없어. 나 좀 뭐 줘야 되는데?
저 총알 없네.
Out of heavy ammo.
안 되겠다.
파밍해야 돼. 어디야? 도와줄게. 어디야?
아, 까비. 그거 한 명 딸피야. 아니, 호라이즌 딸피야. 호라이즌 딸피.
도와주고 싶은데 네 발이 있어.
여기 한 명 더 있거든? 아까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야, 이거, 나 주먹에 졌어. 살려줘. 제 주먹밖에 없어.
야, 야, 위에, 야, 위에 올라와서 여기 위에, 위에.
여기, 여기. 제 주먹밖에 없어. 나이스. <laughs> 제 주먹밖에 없어.
나이스.
Last one down.
다이아도 총스톤 앞에서는 어쩔 수 없다고.
아니, 두 명이 한꺼번에 오네.
그거 아니야.
저거 아니었어.
뭐야.
<laughs> 아무도 안 살리는.
<laughs>
다른 분대라는데? 경찬아, 너 두 군데 만난다.
Using a Phoenix kit.
어디지?
뭐지? 뭔 소리지?
어, 그 옥상에 나. 어, 발키리 눕혔다.
나이스.
Last one down. Bien.
Whole squad shutdown이라는데?
한 번, 야, 뭐, 뭐 하나, 야, 뭐 하나.
일단 한 군데는 닦았고. 어, 저기 있다.
뭐야, 그거 작아졌다.
짝퉁이라고? 발키리 분명히 날아갔는데?
여기, 여기.
저기 안에 있다, 이 건물 안에.
아니야, 여기.
어?
밖으로 나와 있는데? 아닌가? 여기, 어, 여기 있다. 도망간다.